안녕하세요. 이번엔 화정한국아델리움57 프레스티지 현장에 다녀와 보았습니다. 광주 서구 화정동 23-234번지 1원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하 4층에서 지상 15층 총 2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총 56세대이며 타입은 178타입 62평형의 대형 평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차는 총 144대, 세대당 2.57대이며 근린 생활시설은 64대입니다. 1층은 근린 생활시설이며 실거주 공간은 2층부터입니다. 2층에는 입주민을 위한 옥상 정원도 마련될 예정입니다. 초등학교는 도보 7분 정도 소요되는 광주 서초등학교에 배정될 예정입니다. 화정 한국 57의 경우 남향으로 단지 배치가 이루어져 있으며 최상층의 경우 옥탑으로 다락과 테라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 시스템 에어컨, 빌트인 냉장고, 스타일러, 발코니 확장 등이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화정한국아델리움57 프레스티지의 분양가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2층은 테라스, 15층은 옥탑과 테라스 세대이기에 금액이 좀 더 있습니다. 2층은 15억 1천만 원이며 15층은 17억 9천만 원입니다. 그 외 3층에서 14층은 14억 3천만 원부터 15억 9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비슷한 평형대와 가격을 비교해 본다면 트레비체의 경우 55평이지만 13억에서 15억 선에 형성되어 있으며 농성 더 리미티드 69평의 경우 12억에서 14억 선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가장 최근 입주한 상무 센트럴자이 68평의 경우는 12억에서 16억 선에 나와 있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에 나온 화정한국아델리움57 프레스티지 시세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매매의 경우 최저 13억 7천만 원에서 17억 4천만 원 선이며 무피부터 마이너스 1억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전세는 9억에서 10억에 나와 있으며 월세는 보증금 1억에서 2억 원, 월 350만 원에서 450만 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25년 5월 29일 현재 네이버 부동산에 나온 매물의 시세이며 영상을 확인하시는 시점에 따라 매물의 종류와 금액은 변동될 수 있습니다. 화정한국아델리움57의 경우 25년 7월 입주 예정이기에 곧 사전점검이 진행될 듯하며 공사 상황에 따라 입주일은 변동될 수 있습니다. 102동 2라인의 경우 옆으로 주차타워가 위치하고 있다 보니 10층 이하의 세대는 작은 방에서의 시야가 간섭이 있을 듯 보입니다. 또한 앞쪽으로는 무등 파크맨션으로 인해 10층 이상이 좋을 듯 합니다. 정확한 view는 추후 사전점검 및 입주 시기에 방문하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정한국아델리움57 현장의 경우 25년 4월경 인명피해는 없었으나 외벽 비계가 휘어지고 자재가 떨어지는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마지막 입주 때까지 사고 없이 안전하게 공사가 완료되길 바라봅니다.
그럼 이제 화정한국아델리움57 주변 입지 환경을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앞쪽으로 서석초가 위치하고 있으며 서석중고, 화정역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왼편으로 보게 된다면 교원공제 사거리를 통해 죽봉대로를 이용하면 농성역과 월산동 방면으로도 이동이 가능합니다. 왼쪽으로 보게 된다면 금호월드, 이마트, 신세계백화점, 메디컬센터 등 도보로 충분히 이용이 가능하며 추후 더 현대도 인접해 있는 모습입니다. 뒤편으로 뉴스케어, 버스터미널이 위치하고 있고 무진대로를 통해 상무지구나 광산구 쪽으로에 대한 이동도 용이합니다. 바로 앞 내방로를 통해 한국병원과 상무지구 방면으로 이동을 할 수 있으며 전반적으로 단지 주변으로 생활 인프라 및 교통 환경이 좋은 편입니다. 이상 화정한국아델리움57프레스티지 25년 5월 현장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여러분께서 생각하시는 화정한국아델리움57의 의견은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추후 내부 모습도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셔요. 감사합니다.